네, 이어서 요나서 2장 8절부터 한번 독해하면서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8절입니다. Quand mon âme était abattue en moi. 여기서 âme, 영혼이라고 보통 얘기하는데 이제 혼이죠, 혼. Esprit하고 esprit도 영혼이고 혼, âme도 뭐 한국에서 보면 이제 영혼으로 하는데 여기는 혼이 좀 조금 이제 구분은 되긴 하는데 한국어는 한국어 성경에는 거의 구분을 안 하고 영혼으로 다 해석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 어쨌든 뭐 나의 혼이 était abattue. 여기서 이제 abattre 동사인데 여기서는 être 동사 플러스 pp입니다. 이거는 이제 수동태입니다. 수동태 imparfait 형태. 왜 이게 수동태인지 바로 알 수 있냐면 이것은 그 abattre 동사는 그 conjugué 할 때는 무조건 avoir 동사를 쓰기 때문에 être 동사가 쓰였다는 것은 이게 수동태라는 것을 그냥 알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être 동사 플러스 pp, 그래서 수동태. 그래서 abattre가 쓰러뜨리다 뭐 이렇게 쓰는데 수동태니까 쓰러지다 이런 거죠. 그래서 en moi, en 뭐뭐 안에, moi 나의, 나, 내 안에, 내 안에서. 그러니까 quand 내가 나의 혼이 쓰러질 때, 나의 내 안에서 쓰러질 때 이렇게 하죠. Je me suis souvenu de l'Éternel. 여기서 je me suis souvenu, 이거 souvenir 동사의 PP 형태죠. Souvenu, souvenir, souvenir의 동사는 동사도 있고 명사도 있는데 souvenir 명사는 이제 기념품 이런 겁니다. 그래서 그 프랑스의 그 유명한 관광지 같은 데 보면 그 앞에 이제 그 상점들 보면 위에 이렇게 써 있어요. Souvenir라고. 그러면 이제 그 기념품이라는 거, 이렇게 기념품 파는 그런 상점들이 있는 거죠. 여기서는 이제 동사로 PP를 써서 souvenir가 됩니다. 여기서 이 souvenir 동사는 이게 이제 대명 동사로 쓰이는 겁니다. 재귀 대명 동사로. 그래서 이 me를 이 재귀 대명사를 쓰게 되면 무조건 être 동사를 쓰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수동태가 아닙니다. 이것도 être 동사 PP인데 이건 수동태가 아니라 무조건 이 재귀 대명 동사는 conjugué를 할 때 être 동사를 쓴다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여기에 이제 재귀 대명사가 항상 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이 성수도 일치를 시켜줘야 됩니다. 이 동사는.
항상 être 동사가 오면 이제 성수를 일치시켜줘야 되고요. Avoir 동사는 성수를 주어와 일치시킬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제 je me suis souvenu. 그래서 내가 생각했었습니다. 만약에 이거는 이제 passé composé 형태인 거죠. 근데 이게 현재로 되면 이렇게 되죠. Je me souviens. être 동사가 없고 그냥 souviens, 이게 현재로 쓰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passé composé로 être 동사 플러스 pp, 그래서 conjugué 동사로 être 동사를 쓴 겁니다. 그래서 수동태가 아니라 passé composé로 쓴 겁니다. 과거 복합과거로. 그래서 souviens de 그러면 무엇 무엇을 생각한다 이겁니다. 그래서 je me suis souvenu de l'Éternel. 내가 하나님을 생각했었습니다. Et ma prière, 그리고 나의 기도가 est parvenue, 어디 어디에 도착했습니다. 이렇게 되죠. 이 parvenu 동사도 마찬가지로 être 동사를 그 conjugué 할 때 조동사로 씁니다. 그래서 이것도 복합과거로 쓰인 겁니다. 그래서 그 기도가 도달했었습니다. Jusqu'à 어디 어디까지, toi 당신에게까지, dans ton saint temple. 그래서 그 거룩한 성전, 당신의 거룩한 성전 안으로 이렇게 되죠. 그래서 나의 혼이 쓰러질 때, 내 안에서 쓰러질 때 나는 하나님을 생각했고, 그리고 나의 기도는 당신에게까지 도달했습니다. Dans ton saint temple, 당신의 거룩한 성전 안으로 이렇게 되죠. 9절입니다. Ce qui s'attache à des idoles sans consistance, éloigné de la bonté. 여기서 ce qui, ce는 이게 지시대명사입니다. 지시대명사 복수형이죠. Ce, 그들. 근데 여기서 설명한 거죠. 그들 어떠냐면 qui. 이 qui는 이 ce를 얘기하는 거죠. Qui, 그 s'attache. 그래서 이게 이제 복수형이 되죠. 이게 주어가 복수니까. 그래서 s'attache à des idoles. 이 attache à 그러면 어디에 들러붙다, 어디에 매다 이런 뜻인 거죠. 그래서 s'attache 그러니까 그들이 자신이 매는 거니까 그 idole, 우상들에게 매여 있는 겁니다. 우상들의 매인 사람들. Sans consistance. 이 consistance는 어떤 확신함, 뭐 일관성 이런 건데, sans, 뭐뭇이 없이라는 거니까, 그러니까 일관성이 없이 그냥 그런 우상들에 그냥 매여 있는, 붙어 있는 사람들을 지시하는 겁니다.
Éloigné de la bonté. 여기서 éloigné인데 동사가 바로 나왔죠. 그래서 주어를 알아야 되는데 주어가 이 qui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갑자기 동사가 나왔을 때는 그 문장 위에 문장을 한번 보시면 그 앞에 동사까지 이렇게 가로를 쳐보시면 쉽게 이해가 됩니다. 그래서 그가 s'attacher 했고 그가 éloigné 된 겁니다. 그래서 그 영혼들의 그 우상들에 매여 있는 그 사람들은 éloignés de, 그들 스스로가 스스로에게 멀어지는 겁니다. 뭐로부터? La bonté. 그 은혜로부터 그들이 멀어지게 만드는 겁니다. 그 스스로, 그 자신들이 멀어지게 만드는 겁니다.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10절. Quant à moi. Quant à 그러면 뭐뭐로서, 그래서 나로서는 이렇게 합니다. Quant à moi, 뭐뭐로는 Je t'offrirai des sacrifices avec un cri de reconnaissance. Je, 나는 te, 당신에게 offrirai, offrir 동사의 미래 형태죠. 그래서 제공하다, offrir 제공하다의 미래 동사 제공할 것입니다. Des sacrifices, 어떤 희생물을 제공할 것입니다. 그러니까 제사를 하나님께 올리는 거죠. 올릴 것입니다. Avec un cri de reconnaissance. 여기서 이 te가 이게 직접 목적 보어 대명사인지 간접 목적 보어 대명사인지를 확인하려면 아까처럼 질문하는 거죠. Je t'offrirai des sacrifices. À qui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당신에게에서 이게 이제 간접 목적 보어 대명사라는 걸 알 수 있겠죠. 그래서 당신에게 제공할 것입니다. 희생물을 제공하다. 희생물을 제공하는 거는 이제 제사를 드리는 거죠. 그래서 나는 당신에게 제사를 드릴 것입니다. Avec un cri, 어떤 큰 외침, 소리를 가지고 de reconnaissance. 이 reconnaissance는 감사, 이런 말이죠. 그래서 감사의 소리, 감사의 소리를 가지고, 외침을 가지고 당신에게 제사를 드릴 것입니다. 이렇게 되죠. J'accomplirai les vœux que je fais. 내가 accomplir 그 동사의 미래형입니다. 그래서 j'accomplirai 그러면 내가 완성할 것입니다. accomplir가 완성하다, 성취하다니까 완성할 것, 성취할 것입니다. Les vœux, 그 서원을 성취할 것입니다. 그 서원이 어떤 것이냐면 que 이하가 나오죠. J'ai fait, 내가 했던 그 서원을 성취할 것입니다. 이게 되죠.
Le salut vient de l'Éternel. 구원은 vient de 그러면 어디서부터 오다입니다. 그래서 le salut 구원은 vient de 어디로부터 옵니다. Éternel 하나님으로부터 옵니다. 이렇게 되죠. 해석이 됩니다. 네, 11절입니다. L'Éternel parla au poisson. 하나님께서 parla, parler 동사의 단순 과거 형태 parla, à 플러스 le죠. 그래서 à 뭐뭐에게 말했습니다. Le poisson. 그래서 L'Éternel parla au poisson. 그 물고기에게 말했습니다. Et le poisson vomit Jonas sur la terre. Le poisson, 그 poisson은 vomit 토했습니다. 조나스를 sur la terre, 뭐뭐 위에, la terre, 땅 위에 요나스를 토했습니다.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예, 오늘은 오늘 2장을 다 마쳤습니다. 네, 3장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